변액은 크게 세 단계로 관리를 해. 첫 번째 단계는 cost average 효과가 있는 단계야. Cost average 효과라고 하는 거는 그 평균 단가를 사간다라고 하는 건데, 쉽게 이야기하면 물타기다. 내가 수익이 조금 빠졌다고 하더라도 다시 다음 달에 들어간 돈들이 그 빠진 수익들을 더 빠르게 회복시켜준다. 이렇게 조금 생각하면 될 것 같고, 2단계는 테스트 단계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 테스트 단계라는 얘기는 뭐냐면 맞아도 크게 더 수익이 크지 않고 틀려도 크게 마이너스가 나지 않는 단계. 그래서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나 펀드 변경을 많이 하나 이때 단계에서는 크게 이 전체의 변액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사실 2단계, 1단계에서 펀드 변경을 좀 자주 많이 했으면 좋겠어. 펀드 변경이라는 건 1년에 12번씩 뿐이 못 하는데, 펀드 변경을 자주 해도 내가 혹시 내가 잘못된 펀드를 골랐어도 마이너스 날 가능성이 굉장히 적고, 혹은 좋은 펀드를 골랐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크게 변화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좀 펀드 변경하는 게 익숙해지기 위한 연습 단계라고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 다음 2단계는 조금 이따 설명할게. 그 다음 이제 3단계가 있는데, 3단계는 변액은 나는 연금으로 좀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납입 기간도 길고 그 다음에 유지해야 되는 기간도 길기 때문에 연금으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은데, 연금 혹은 뭐 내가 일시적으로 찾아 쓴다고 가정을 해보고, 그러면 내가 찾아 쓰는 시점 혹은 연금을 개시하는 시점을 기점으로 5년 동안의 관리 방안이 3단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3단계에서 첫 번째 이제 5년 전, 4년 전, 3년 전, 2년 전, 1년 전이라고 놓고 보면, 이제 5년 전에는 채권형과 주식형의 비중이 5대5, 4년 전에는 채권형의 비중을 높여서 6대4, 3년 전에는 채권형의 비중을 좀 더 높여서 7대3, 2년 전에는 8대2, 이제 마지막 1년 남겨놓고는 채권형의 비중이 9가 되도록, 그리고 이제 디데이가 딱 되면 채권형으로 100% 옮겨서 이제 관리하는 단계. 왜냐하면 3단계는 돈을 찾아 쓰기 직전의 단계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이어야 되거든. 안정적이어야 되니까 3단계에서는 이렇게. 그 다음 이제 2단계가 왜 중요하냐? 이미 목돈이 쌓였어. 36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목돈이 쌓였고, 총 30년을 관리해야 되는 변액 상품이라고 가정하면 초반 3년, 마지막 5년을 빼면 이 기간이 22년 정도 돼. 2단계의 기간이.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적립식으로 산 변액이 아니라 거치식으로 산 변액이면 1단계를 생략이 되고 2단계부터 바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럼 2단계에서는 기간도 길고 금액도 큰 단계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나는 생각할 때 주식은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지만 우상향을 하거든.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채권형으로 유지를 하다가 하락하는 구간이 나왔을 때도 채권형으로 계속 유지를 하는 거지. 채권형으로 유지를 하다 이 상승할 때 다 하락하고 났다고 가정이 되면 이때 적립금을 전부 다 주식형으로 이전을 해서 상승하는 이 그 각도만큼 같이 가져가는 거지. 그리고 나서 다시 다 상승했다고 생각이 되면 이때 채권형으로 변경을 해서 다시 유지. 그리고 또 주가가 폭락해서 하락하고 나면 다시 상승하는 각도만큼을 내가 추가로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요 면적만큼, 원래 내가 그냥 그대로 뒀으면 요 면적만큼이 내 수익이었을 텐데 사실 요 추가 면적, 요 직사각형의 추가 면적만큼이 내 추가 수익이 되는 거지. 이렇게 관리, 2단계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려면 중요한 게 있어. 내가 어떤 포인트 때 주식형을 변경해야 될지, 어떤 포인트 때 채권형으로 변경해야 될지를 사실 큰 그림을 미리 그려놔야 돼. 그러니까 그때 가가지고 주가가 다 하락했나? 아, 더 하락할까? 아, 주가 상승할까? 아니, 더 상승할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 안 되고, 사실 이 단계에 미리 내가 몇 포인트 때는 채권형으로 유지, 몇 포인트 때는 주식형으로 변경할 포인트, 이런 것들이 뭐랄까 미리 설계가 되어 있어야 돼. 그래서 요 차익만큼을 더 추가로 가져간다. 근데 이게 지금 그래프로 보면 굉장히 짧은 기간인 것 같지만 이게 총 기간으로 보면 약 20년 동안의 그래프거든. 그러니까 20년 동안 큰 흐름으로 상승을 하고 큰 흐름으로 하락했을 때만 찾는 거지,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요런 그래프, 요런 상승과 하락은 사실은 고려하지 않는 거지, 이거는. 그러면 2단계는 이렇게 관리가 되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왜냐하면 변액은 사업비라는 게 있어. 사업비라는 게 있는데 보험사별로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10%를 전후에, 예전에 가입했던 상품들은 10%보다 더 많이 뛴 상품들도 있었고 최근에 가입한 상품들은 10%보다 덜 뛰는 상품들도 있지만 대부분 어쨌든 10%를 전후하는 사업비를 떼, 쉽게 얘기하면 100만 원짜리 연금을 하나, 변액연금을 가입했다 가정해보면 100만 원 중에 10만 원을 제외하고 90만 원만 투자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90만 원이 다시 원금 100만 원이 되려면 10%만 상승해서는 99만 원뿐이 안 되니까 10%보다 더 큰 금액이 상승해야 원금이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가정을 해볼게. 처음에 100만 원이 들어갔어. 근데 사업비를 떼고 90만 원이야. 이 90만 원이 주가가 두 배가 상승했다 가정해볼게. 그러면 180만 원이 됐잖아. 그리고 두 번째 달에 들어간 돈은 100만 원인데 또 90만 원만 투자가 됐으니까 평가 금액이 90만 원이겠지. 그러면 내가 가입한 이 변액은 한 달 만에 주가가 두 배가 올라서 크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총 원금 200만 원 중에 실제는 270만 원이니까 35%만 상승한 꼴인 거지. 근데 첫 달 걸 다시 보면 첫 달은 100만 원이 투자가 100만 원을 넣고 그 금액 중에 사업비를 뗀 90만 원이 투자가 돼서 그 90만 원이 두 배가 돼서 180만 원이 된 거니까 이때는 사실 원금 기준으로는 80%만 상승을 했지. 두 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둘째 달에는 분명히 주가 지수가 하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35%로 하락했고, 세 번째 달까지 한번 <clears throat> 투입을 한다고 가정해보면 세 번째 달에도 100만 원이 더 들어와서 이제 90만 원이 됐고, 여전히 90만 원 주가가 상승하지도 않고 하락하지도 않았다면 그럼 원금은 300만 원이고 평가 금액은 360만 원이 되니까 이때는 수익률이 다시 20%가 되는 거지. 이렇게 보면 분명히 주가 지수는 처음 가입했을 때부터 두 배 폭등했고 그 뒤로 주가 지수는 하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수익률은 80%에서 둘째 달에는 35%로 셋째 달에는 20%가 되지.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 10%씩 하락했으니까 계속 납부가 됐다는 가정하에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도 않고 상승하지도 않았다고 가정을 하면 결국 마이너스 10%에 수렴하게 돼. 주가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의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주가가 4,000포인트였던 주가가 2,000포인트로 한 달 만에 하락을 했어. 그럼 내가 투입한 처음 100만 원은 90만 원만 사업비를 떼고 투입이 됐고 이 90만 원이 45만 원이 됐지. 그러니까 나는 100만 원을 기준으로 현재 마이너스 55%. 근데 둘째 달에도 100만 원이 투입이 됐고 그때도 사업비를 뗀 90만 원이 투입이 됐으니까 이때도 주가가 흔들리지 않았어. 폭락한 이후로 쭉 멈췄다고 가정해보면 내가 투입한 원금은 200만 원에 평가 금액은 135만 원이 되는 거지. 그러면 현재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65만 원이니까 마이너스 32.5%가 됐어. 세 번째 달에도 100만 원이 들어가고 여전히 사업비를 뗀 90만 원이 투자가 돼서 또 평가 금액이 90만 원이라고 하면 내가 투입한 원금은 300만 원에 평가 금액은 225만 원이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75만 원. 300만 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25%인 거지. 근데 분명히 폭락한 이후에 내 변액은 마이너스 55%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마이너스 32.5%, 25% 이렇게 수익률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주가가 변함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놓고 보면 주가가 상승하고 멈춰서 쭉 10년을 갔다고 가정해 보면 수익률은 80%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마이너스 10%에 수렴하게 되고, 주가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다시 얘도 마이너스 10%에 수렴하게 돼서 10년 정도를 납부했다고 가정해보면 마이너스 10%의 어떠한 경우에도 어떤 펀드를 골랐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10%에 수렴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사실은 변액 상품은 10년 이내의 관리가 중요한 상품이 아니라 10년 이후에 어떤 관리가 들어갔냐가 되게 중요해. 왜냐면 100만 원씩 들어갔던 돈이 12개월씩 10년을 납부가 되었으면 1억 2천이 들어갔고 1억 2천에서 사업비를 1,200만 원을 다 뗐다 가정해봐도 1억 800. 1억 800이 3%만 수익을 내도 300만 원이니까 매년 떼어지는 사업비보다 더 큰 수익이 나기 시작하거든. 이때부터는. 그러니까 적립금, 목돈이 어떻게 관리되느냐가 엄청 중요한 상품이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아까 이야기했던 2단계에서 보수적으로 어떤 펀드를 사실 골라도 1단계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어떤 펀드를 골라도 사실 큰 차이가 없고, 2단계에서 역시 이런 효과들 때문에 지금 방금 보여줬던 사업비의 마이너스 10%에 수렴하는 이런 효과 때문에 나는 보수적으로 관리를 한다. 그래서 적립금도 매월 납입되는 금액도 채권형으로 관리를 하다가 이제 주가가 내가 원하는 지수에 폭락했을 때 적립금과 납입되는 금액 두 가지를 다 주식형으로 변경을 한다. 그래서 상승하는 폭을 같이 따라 올라가 가지고 상승하는 폭만큼을 다시 수익으로 챙겨가고 나서는 다시 보수적으로 채권형으로 변경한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주가 지수는 지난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의 주가 지수를 보면 폭락은 엄청 빨리 하는데 상승은 아주 완만하게 천천히 하거든. 그래서 폭락장에서는 막을 길이 많지 않아. 내가 주식형이었다가 채권형으로 나만 바꾸고 싶은 게 아니라 주식을 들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다 바꾸고 싶어 하니까 엄청 빠른 속도로 하락한다는 거지. 근데 이때 내가 만약에 채권형을 가지고 있었으면 이걸 다 지키고 있다가 천천히 완만하게 올라갈 땐 언제든지 사실 주식형으로 변경을 하면 그 완만한 속도를 내가 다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더라고, 경험상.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 사업비만큼 중요한 게, 그럼 과연 변액 상품은 누구에게 필요한 거냐? 누구에게 필요한 거냐? 나는 비과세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 상품은 특히나. 비과세라고 하는 거는 이자소득세를 비과세해준다는 얘기야. 이자소득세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적금에 가입했을 때 이자의 15.4%를 세금으로 떼는데 이걸 안 뗀다는 얘기지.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 이거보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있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연 2천만 원을 초과하는 이자를 금융소득으로 벌어들이는 사람들에게 15.4%를 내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본인의 종합소득세액에 더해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이자가 3천만 원이 생겼다 가정해보면 2천만 원까지는 15.4%에 해당하는 308만 원이 세금이 되는 거고, 2천만 원을 초과한 나머지 1천만 원에 대해서는 내가 만약에 46.4%의 소득세를 내고 있다면 46.4%를 곱해서 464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지. 나머지 536만 원만 내가 이자로 가져가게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금융소득에 대해서도 세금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변액 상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럼 내가 부자가 아니니까 이 상품을 없어도 되냐? 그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부자가 될지도 모르잖아, 10년 뒤에. 근데 그때 가가지고 내가 비과세 상품을 준비하려면 또 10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지금부터 납부를 꾸준히 해두는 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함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지. 그러면 특히나 어떤 사람들이 변액이 더 필요할까를 고민해 봤더니, 그럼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는 사람들, 1년에 2천만 원 이상의 금융소득이 이자로 생기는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평균적으로 4% 정도 금융소득이 발생한다, 이자가 라고 했을 때 한 5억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2천만 원이야, 이자가. 그러니까 현금을 5억 정도 소유할 수 있게 된 사람들이면 누구나 사실 비과세 상품이 필요한 것 같아. 비과세 상품 중에서는 변액 상품이 가장 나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변액 상품을 가지고 있으려면 최소 10년 기간의 유지 기간이 필요하니까 이미 내가 부자가 되기 전부터 사실은 이 상품을 관리해서 가입하고 유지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말고도 또 변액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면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잘 남겨줄게.